황민호의 진짜뉴스. 네, 경원일보 팟케스트 황민호의 진짜뉴스 팔십구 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이영주 기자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와이뉴스 이영주 기자입니다.
네, 한 주 동안 편안하게 지내셨죠?
네, 뭐 편안했습니다.
네, 이번 주는 어떤 주제로 저희들이 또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대표님, 수장이 뭔지 아십니까?
뭐 수장엔 두 가지 의미가 있죠. 뭐 머리 숫자 써서 뭐 우두머리 되는 장수라는 얘기 있고, 아니면 물 숫자 써서 물에다가 뭐 가라앉히는 장례를 한다, 뭐 이런 얘기겠죠.
네. 네. 그렇죠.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는지 어, 청취자분들은 벌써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예.
네, 기무사 계엄령 검토 및 세월호 희생자 수장 제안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아, 오늘 요즘 뭐 아주 핫한 이슈입니다.
네.
네, 시작해 주시죠.
그럼 좀 말씀을 드릴까요?
네.
그 이 사건은 그 더불어민주당 이철희 의원실을 통해서 공개된 기무사 대외비 문건을 통해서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예.
이 의원이 지난 오일에, 앞선 오일에 처음 공개하면서 기무사 사건의 물꼬를 튼 전시 계엄 및 합수 업무 수행 방안 문건은 앞선 삼월 작성이 됐는데요.
네.
헌법재판소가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결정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었어요. 그때가요.
네.
네, 그래서 에이포 용지 열 장 분량의 이 문건에는 탄핵 심판 결정에 불복한 가, 과격 시위대에 대비해서 공수부대 등 병력을 투입해 이를 진압하는 방안이 담겨 있었습니다.
네.
이것은 그 촛불 집회를 과격 시위로 간주하고 단계별로 비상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지침을 담았는데요. 첫 번째가 위수령 발령, 그다음에 경비 계엄, 비상 계엄, 시행 검토를 단계적으로 정했습니다.
네.
위수령하고 계엄령이 어떤 게 다를까요?
뭐 다른 개념 같은데, 예, 그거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네, 위수령은요, 비슷한데요. 위수령은 지역적으로 보시면 되고, 계엄령은 국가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군대가 그 전 지역, 그 지역, 특정 지역을 관할하고 모든 것을 통제하는 게 위수령이고요.
네.
거기서 범위를 넓혀서 국가적으로 가면은 그게 계엄령인데요.
예.
계엄령은 언제 발의가 됐었냐 하면은 그 오일팔 민주화 운동 있죠. 이런 거나 아니면은 그 좀 국가적으로 좀 일이 좀 커졌, 컸었던 그런 상황에서 계엄령을, 어, 선포를 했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에 앞서서 위수령을 이제 지역에서 전국으로 퍼져나가는 거니까 위수령부터 시작이 된 거죠. 두 번째 문건은요.
네. 네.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구일에 열린 박근혜 퇴진 일 차 촛, 일 차 촛불 집회 이후에 작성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어, 정확한 시점은 확인되지 않았어요. 시월 말부터 십일월 정도에 작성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내용을 보면은 기무사는 시위대의 청와대 점거 시도, 대통령 하야 탄핵, 대통령 유고로 계엄 상황 발생 등 시나리오별 대응 방안이 마련됐었습니다.
네. 예. 예.
네.
어, 탄핵이 안 될 거라고 생각했네요, 그러면.
그, 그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좀 그 대처 방안을 마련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어,
네. 이철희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어, 앞선 십일 일 공개한 자료를 또 보면은 기무사는, 기무사 티에프팀을 또 결성을 했는데요.
네. 예.
세월호 희생자에 대해서 수장을 제안한 정황도 확인이 돼요.
예.
그래서 기무사 티에프가 이천십사 년 유월 칠일 청와대에 보고, 보고한 문건에서 미국, 중국, 인도의 수장 문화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각국의 해상 추모공원 관련 내용을 지속 확인하겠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헤헤. 아이고.
이천십삼, 이천십사 년 유월 십삼일 작성한 문건에서는 그러니까 세월호가 참사가 일어나고 두 달도 채 안 된 거죠. 실종자 수색 종료 시 전원 수습 여부와 관계없이 선체는 인양하지 않는 것으로 가족들과 협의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인양 반대 여론을 확산시켜서 사, 어, 사고 원인을 분석을 위한 인양 필요성 제기 차단을 적기도 했고요.
예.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 민간인 사찰 의혹도 사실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네.
이 당시에요.
네.
그래서 기무사 티에프팀, 티에프는 실종자 가족의 경력과 성향을 문건으로 만들어 보고했는데 실종자 가족 및 가족 대책위 동향 문건을 보면은 당시 가족 대책위에서 활동했던 A씨를 강경 성향으로 분류했어요.
네.
그러니까 A씨가 이천십삼 년 십일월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비방글을 인터넷에 게시했다는 점도 또 표시했고요.
네.
그다음에 B씨, 뭐 C씨의 이성적 판단을 기대하기 곤란한 상태, 뭐 심리 안정을 위한 치료 대책 강구 필요라는 내용도 적혀 있었습니다. 되게 그 언론에 보도된, 다른 언론에 보도된 내용을 보면은 되게 구체적이에요.
네네네.
뭐 누구누구가 되게 주도적이다. 나머지는 이 두 가족의 뭐 의견에 이렇게 좀 따라가는 형국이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적혀 있었더라고요.
아, 군이 뭐 민간인도 사찰하고, 그 기무사, 민간인 사찰은 예전부터 말이 많았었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있었죠.
참, 이게 이제 저도 이제 그 소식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 기무사에서 작성했다는 것도 깜짝 놀랐지만은 계엄령하고 위수령이 거론됐다는 거.
네. 네.
그리고 또 그 보고라인은 원래 합참의장이 최종 이제 지휘권자인 지휘를 할 수 있는데 합참의장이 이제 비육사 출신이잖아요. 삼사 출신이다 보니까 육사 출신 라인으로만 이렇게 그것도 저는 깜짝 놀랐어요.
네.
그죠?
이게, 아니, 그, 그, 저기, 대표님도 보셨겠고, 아마 청취자분들도 이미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이 기, 기무사 문건을 보면은, 뭐, 진보, 가로치고 이렇게 종, 종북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군의 정보기관에서 진보 성향의 그런 세력을 어떻게 보는지 시서, 시각을 어떤 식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지가 딱 좀 명확하게 아주 나왔죠.
네, 종북과, 네.
그 단어로.
아, 그, 그, 이게, 이게 국민들이 이분화되는 게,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분화시키는 게 통치 수단에서는 되게 쉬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수월하게 통치를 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합니다.
네네. 그렇죠.
그, 그쵸.
예.
그들 간에 이제 그 미묘한 갈등을 이제 이용을 하는 건데, 그렇죠.
네 편 아니면 내 편, 이렇게 갈등 이제 조정해서 관리하는 게 편하죠, 사실은.
네. 그런데 이제 지금 뭐 그들 측에서 말씀하시는 보수 측의 이제 뭐 어느, 어떤 분이라고 말씀 안 드리겠지만 그분은 이제 이거 소설이다.
네네.
그러니까 진보 측의 이거는 소설이다라고 이야기를 말씀을 하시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이제 기무사 문건이 드러나고 이렇게 확대 해석, 어, 어, 그렇죠.
아. 아니, 문건이 나왔는데 소설이라고 할 수가 있나요? <laughs>
그러니까 확대 해석하는 거 이거는 침소봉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예, 예. 음, 그분이야말로 좀 확대 해석하네요.
네. 아니, 근데, 근데 말씀을 들어보면은 그분이 소설을 쓰고 계신 게 아닌가.
<laughs> 예, 예, 말씀하세요. 예.
네, 이런 생각이 들 정도.
아, 그리고 아직도 지금 촛불혁명으로 해서 탄핵도 되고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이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또 들어서고 그런 과정을 겪었으면서 두 눈을 보고 있었음에서도 아예 군부대 내에서는 변화가 없다.
네.
이게 그래서 특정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요? 특정 주류가 형성되는 데가 있잖아요. 그런 문화가 있잖아요. 경찰, 군대 이런데 뭐 육사 출신이면은 뭐 계속 잘 나가고 경찰대 출신이면은 뭐 어떻게 되고 뭐 이, 이런 게 이런 그 주류 문화가 사실은 이게 굉장히 그런 몰라 모르겠 모르겠어요.
음, 네네, 그렇죠. 네.
옛날에는 뭐 엘리트라 해서 이제 활용도 있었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그거야말로 적폐적인 문제 같아요. 해결해야지.
음,
이거는 이렇게 그냥 그 처벌 관계자만 그 처벌한다고 그래서 이게 또 없어질 문화 같지가 않습니다.
예. 그, 저희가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기무사가 어쨌든 군 조직이지 않습니까?
네네.
군대 조직이요. 군 조직이죠.
그런데 그, 그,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의 현재 대한민국의 군의 최고 통수권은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대통령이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나오는 의혹이 박근혜 전 대통령 집권 당시에 기무사가 이거는 과잉 충성이냐, 아니면은 윗선의 어떤 뭐 암묵적이든 아니면 명시적이든 지시가 있었냐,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 이런 의혹들도 많이 나오고 있죠.
뭐, 둘, 두 개가 저는 합쳐졌다고 봐요. 과잉 충성 플러스 무인 암시적인 지시, 뭐 이런 거겠죠.
아, 네. 음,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그, 그냥 막연히 지시에 의해서 했다 하면, 그쵸?
네.
막연히 지시 문건 해봐. 이거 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디테일하고 구체적일 수가 없어요.
아, 지금 이거 관련해서 독립수사단을 그 꾸리지 않았습니까?
예. 꾸렸습니다. 예, 예.
네네. 그러면은, 예.
뭐, 육군 얘기라서 공군 출신 뭐, 이렇게 해서 한다는데, 예, 사실은 전 뭐, 같은 군은 또 군끼리 또 이렇게 또 통하는 게 있거든요.
그렇죠. 해군, 네.
사실 뭐, 그래서 다른 군이기 때문에 공정성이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저는 그거보다는 아예 민간에서 이런 건 수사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 같은 군에서 또, 예, 예.
아, 그것도 나쁘지, 나쁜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민간에 특검 내지, 특별 뭐 조사단을 검찰에서 꾸려갖고 해야지, 이거 군 얘기를 군에서 한다?
음,
글쎄요.
군인 문제를 군사재판하는 거랑 똑같은 건가요?
네. 아니요. 그러니까 그게 왜냐면 이게 대국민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전, 전 국민들을 갖다가 종북으로 몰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사실 군에서. 그렇잖아요.
그, 아니, 저는 그 어처구니가 없는 게 촛불 집회가 어디, 그 세계적으로 수상, 상을 받지도 않았습니까? 아주, 어, 이례적인 평화 시위이고, 또 쓰레기도 이렇게 시민들께서 이렇게 자발적으로 치워가시고, 거의 아무런 그런, 뭐 물리적인 그런 충돌이 일어나지 않은 상태였는데, 이게, 그러니까 뭐 좀 상상 조금 해보면은, 만약에 이게 계엄, 탄핵이 되지 않았고, 계엄령이, 위수령이나 계엄령이 시행이 됐고 이랬을 때에 그 전, 전국에서 촛불 시위가 일어났는데 아찔합니다.
네, 맞아요. 예, 예. 네네.
상상을 해보면.
그래서 제가 아까 뭐 좀 동떨어진 얘기인데, 이게 어떤 집단이든지 이제 그 조직을 다 통제하기 위해서 엘리트를 만들잖아요, 조직 내.
네. 네.
아까 뭐 검찰이면은 뭐 무슨 뭐, 그리고 또 뭐 법원이 뭐, 그 다음에 뭐 군대면 육사, 뭐 어디 뭐 경찰이면 경찰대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 그런 걸 좀 많이 좀 근본적으로 개선해야지 서로 그러니까 조직 안에서 상호 견제와 균형이 돼야지 이런 문건이 나올, 안 나올, 나올 수가 없다.
음.
예. 그리고 또 아까 어떻게 얘기하셨지만은 군대 조직 특성상, 그쵸? 이거를 갖다가 지시를 해서 만들었다?
네.
이거 분명히 만든 사람도 문제가 나중에 될 거라는 걸 알았을 거예요. 그쵸?
어, 그럴까요?
자발적으로, 자발적으로는 절대 만들 수가 없어요. 군 특성상.
아,
아, 이걸 자발적으로 만들어서 했다가 누가 책임질 거예요? 이 문구 만든 사람 내가. 그쵸? 그래서 이건 뭐, 그 지휘 라인에 묵시적인 그런 게 없, 없이는 이런 디테일하고 자세한 문건을 만들고 이게 또 이렇게 어떻게든지 숨겨졌다가 이게 어떤 과정을 거쳐서 나, 이게 고발이 된 거 아니에요.
뭐, 그, 예. 예. 네네.
이제 그거, 그 자체도 이제 문제가, 만약에 떳떳하고 정상적인 것이면 이게 정상적인 루트에서 공개가 됐었어야죠.
음, 아, 그러네요.
그렇죠?
그것도 그렇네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네들 만든 사람들 문제가 있을 거니까 숨기고 숨기다가 어떻게 해서든지 터져나온 건데.
또 밝혀진 바에 따르면 그 촛불 집회 당시에 그 기무사 사복을 입으신 기무사 분께서 네, 이, 그 시위대를 차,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영상을 촬영, 시위 모습을 촬영을 해서 네.
그러니까 군 기무사가 이거 민간인 사찰하는 거를 자꾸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면 안 된다는데 자꾸 하는 자체가 이거는 관계자들은 다 문책을 해야 됩니다. 그 말단 직원부터 시작해서 지휘라인에 있는 사람들은 다 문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 네, 그래서 그거를 실시간으로 송고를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건 그, 예.
영상을. <laughs> 이거 첩보 영화 아닙니까? 첩보 영화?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아, 정말.
예.
아, 그 이게 뭐 정말 국민,
아니, 구, 세금을 내서 옷 사주고 총 사줬더니 왜 거꾸로 뒤돌아서 그 돈 사준 사람은, 예.
그 총구를 국민들에게 향하는 거는 이거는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근데 꼭 그런 문제가 이게 하루 이틀 어제의 문제가 아니고 폐쇄적인 조직일수록 그게 변화가 안 되기 때문에 잘 더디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뭐 사실 뭐 이러면 좀 말이 이상하지만 사실 뭐 꼬투리 잡기가 꼬투리 잡은 김에 아니면 뭐 하나 사건이 발견된 김에 군에 대한 근본적인 좀 그런 개혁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아주 너무 일이죠. 예. 네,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네, 기무사를 뭐 아예 뭐 폐쇄해야 된다, 뭐 내지는 기무사 개혁을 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도 아주 많이 들리고 있죠.
기무사를 사실은 없앨 수는 없죠. 예, 군의 그런 특성상 없앨 수는 없는데 그 군 위에 지휘라인 한두 명만 이제 책임지거나 아니 말단 한두 명 책임지면 그 다수에 관련됐던 사람들은 그대로 또 근무하거든요.
음,
공무원이나 군대가 그게 좋아요.
아,
좀 서로가 신분이 많이 보장된다는 게. 그래서 이번엔 기회에 아예 그 종사했던 사람들 자를 수가 없다면 징계를 줘서 승진을 못하거나 아니면 그냥 그 뭐래 보직을 바꿔서 정보 쪽에는 다시는 못 오게끔 뭐 일반 뭐 병과로 보낸다든가 해서 불이익을 상당히 줘서 앞으로 다시는 이걸 하면 큰일 나겠구나 이런 주변에 이제 다 볼 거 아닙니까?
그러네요. 음,
다른 군인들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예, 그렇죠.
아주 일벌백계를 해갖고 이거는 뭐 온정의 여지를 두면 안 됩니다.
예,
그렇잖아요.
이, 예, 예,
왜, 왜 안 되냐면 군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저희 아무리 북한하고 이제 좋은 관계로 좀 발전하고 있지만은 항상 그 위기에 대, 대비하는 조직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위기에 대비한다는 건 뭐예요? 평상시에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데 이거는 뭐 그런 준비가 아니라 국민을 갖다가 적으로 생각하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아니, 그것도 너무 평화롭게, 너- 정말, 정말 젠틀하게 우아한 이런 국민들을, 아, 정, 저는 할 말을 이- 잃을 정도입니다, 이거는.
네. 그, 예. 그리고 또 그 엘리트, 조직 내 엘리트 그런 어, 흐름이나 문화 이런 거 뭐 육사 출신 무슨 출신 뭐 이런 거 이런 것도 반드시 해결된다.
음,
그 육사 출신 이런 거에서 벌써 싹이 튼 거기 때문에 이런 게 자기네들끼리 문화에서.
음, 그렇죠. 예.
아, 하여간에 뭐 아직 저희 대한민국 바뀌려면 많이 멀었네요.
이게 저, 저의 노파심일지도 모르겠으나 그랬으면 좋지만 이게 좀 캐보고 캐보면 줄줄이 뭔가가 어디에서 이렇게 막 팡팡 터질 것 같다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상황입니다.
네. 그쵸?
예.
한두 건이 아니겠죠, 지금?
네, 여기서 또 나오고 주, 고구, 막 고구마 줄기 캐내듯이 뭔가가 많이 나올 것 같은
네. 네. 저는 사실 국방비리도 이거 연결해서 캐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연결돼 있을 수 있죠.
예, 연결될 수밖에 없죠. 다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이 정도까지는 계획하고 시나리오 작성하고 끼리끼리 문화가 있으면, 아, 국방 그 문화, 국방 그 뭐 예산 사용할 때 무기 구입하고 이런 거는 뭐 엄청난 뭐 몇십조 단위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거에 이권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죠?
아, 그, 지금 군대 가서 고, 고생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 진짜 대한민국 미래의 청년들에게 정말 몇 년 된 그런 군수 물품 지급하면서 이건 아니죠.
네. 그래서 이건 아주 군, 요, 요 문제만 갖고 볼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군대, 전체적인 그런 걸 좀 개혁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또 뭐, 그게 어려우면 우리 이영주 기자를 저희 특별검사로 모셔갖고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건 뭐 제가 능력이 안 돼서 안 되겠네요.
아, 저는 뭐, 이, 그런 건 잘합니다. 불량 검사 뭐 이런 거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하여튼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어, 이거 말씀드려도 됩니까, 대표님?
네, 말씀하십시오.
그 기무사 분들 이, 이, 이 일과 관련된 모든 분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지 맙시다, 좀. 네.
네, 아유, 명언을 그러지 맙시다.
아, 그러지 맙시다.
<laughs> 예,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
네.
<laughs> 예.
그럴까요?
아, 이거 한 주 동안 또 좋은 소식으로 또 저희들한테 많은 정보 주셨고, 다음 주 또 기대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네, 좋은 소식으로, 예, 핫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와이뉴스 이영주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시원한 여름 되세요.
네, 고맙습니다.